네, 오늘의 영상은 벤츠 E클래스 신형 차량을 리뷰할 건데 오늘 차량을 지원해 주신 유튜브 굿도 형님께 감사 인사를 먼저 드리면서 일단 먼저 와 있으라 해가지고 여기 주차장에 먼저 내려와 있습니다. 네, 제 차는 주차시켜 놓고 형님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아마 금방 내려오실 것 같은데 E클래스 리뷰 한번 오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풀 체인지가 되기 전 E클래스가 있네요. 네. 풀 체인지가 되기 전에 E클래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네, 전면부, 옆면, 후면. 이게 213 E클래스죠? 213 E클래스가 이것도 페이스리프트가 된 모델인데 단정하게 디자인 잘 빠졌어요. 정기형 디자인보다. 네. 일단 뭐 리뷰하기 전에 이제 풀 체인지가 되기 전 페이스리프트 모델을 먼저 보여드렸습니다. 로터스에서 출시한 이거 전기차죠. 슈퍼 SUV라고 불리는데, 근데 뒤에가 썬팅이는데 앞에는 되게 연하네. 남의 차라서 실내는 찍지 못하겠고, 야, 차 멋지네요. 약간 우루스 같은 느낌도 나고 멋진 차량입니다. 이거 아무리 봐도 형님인 것 같은데. 오, 세상에 세상에. 오, 야, 차 이쁘네 형님. 형님 박스 테이프입니다 형님. 네. 우와, 형님 실내 이거 뭐예요?
야! 아, 이거 저작권 걸리는 거 아니야?
우와. 아, 괜찮아요. 이거 장가 가는 거 아니에요? 이거 옆에 여자 태우면 바로 시집 가겠는데?
일단 주차부터 하자.
아, 예. 네, 오늘 그래서 제가 굿도 형님께 차를 뺏었습니다. 예, E클래스 차량. 깔끔하죠? 불 나오죠. 그릴 불 나와 이게?
어, 나와.
신형 E클래스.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은근 차이가 있어요. 이게 풀 체인지 모델인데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little S클래스 같은 느낌. 예, 약간 little S클래스 같은 느낌이 드네요. key on을 하면 벤츠. 근데 이거 조금 더 선명해진 것 같은데요, 구형에 비해서?
음.
확실하게 이제 벤츠가 딱 나오네요. 손잡이는 이제 이걸로 바뀌었고.
이거는 뭐라 하죠? 이거 아이오닉 같은데 EV3랑. 오, 놀라. 자, 이 E클래스 차량 220 디젤 exclusive 모델이죠.
이게 내 차가 아니어서.
아마 맞을 거예요. 이제 엠블럼이 이렇게 올라와 있는 E클래스들은 exclusive라 하고, 가운데 이제 밥통 크게 있는 거 있죠. 가운데 밥통이 커다랗게 있는 거를 이제 아방가르드라고 하거든요. 그릴이 형상이 달라요. 그래서 이 모델은 exclusive 모델인 것 같고, 라이트가 한 줄, 이거 똑같이 한 줄이죠. 한 줄이고, LED는 보면 반사판이 들어가 있어요. 반사판. 이거 multi-beam LED 그건 아닌 것 같고, 이게 아마 기본 모델이라서 라이트는 그렇게 좋은 걸 안 넣어준 것 같아요. 이게 보시면 라이트가 반사판이잖아요. 그냥 그 안에 전구가 똑똑똑똑. High performance라네. LED high performance. Multi-beam LED가 아니다. 그리고 S클래스와 상당히 닮아있다. 예, 전면부는 뭐 그렇고요. 측면부는 보시면 먼저 바뀐 건 휠이에요. 휠인데 이거 223 S클래스 휠 같아요. 예, S클래스 뭐 깡통 휠 아니면 20인치 휠 형상 되게 닮아있는데, 기본 휠 디자인 이것도 상당히 이쁜 것 같습니다. 브레이크는 누가 봐도 이거 4P는 4피스톤 브레이크는 아닌 것 같고요. 한 2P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이거는 제가 정확한 정보는 자막으로 넣어드리겠습니다. 보시면 이 신형답게 센서가 하나, 둘, 세 개 달려있어요. 세 개가 달려있는데 하나는 제가 알기로 내비게이션, 요 맨 밑에 있는 게 내비게이션, 그 자율주행이란다. 증강 내비게이션이라고 하죠. 뭐 AR 내비게이션을 그 찍어주는 그 카메라고, 그 위에는 이제 주행 보조 장치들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뭐 차선 인식, 뭐 등등등. 갑자기 뭐야? 창문 올라간대 갑자기? 왜 이래요? 왜 갑자기 창문 올라가요?
귀신 들린 거지.
그래서 측면으로 보시면 아, 그러니까 올라가다 말았어요.
또 올라가다 말았어.
네. 측면은 약간 S 클래스를, 근데 확실히 X 클래스 줄어든 것 같아요. S short body보다 더 짧은 short short body인 것 같아요. 네. 측면은 S short short body 같은 느낌이다. 네.
별 모양.
별 모양. 자, 다시 키 on을 해서 라이트를 한번 켜보겠습니다. 별 모양. 근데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저는 호라고 생각해요. 형님 어떻게 생각하세요, 형님?
이거 그 사륜안, 만화경 사륜안.
만화경 사륜 아니에요?
그 이타치 눈깔이 있는 거.
제가 애니를 잘 안 봐가지고 그런 걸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래?
어쨌든 저는 이거 호라고 생각해요. 누가 봐도 그 벤츠를 왜 사겠어요? 어? 호세 부르려고. 그러니까 벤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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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벤츠. 과시를 할 수 있잖아요. 아, 저는 그래서 이거 좀 부족하다 생각해요. 그래서 여기 램프에다가 추가해준 거, 아, 저는 호라고 생각해요, 개인적으로. 네, 후면부를 보시면 이거는 후면부는 좀 전작이랑 좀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확실히 좀 더 포스가 있어졌다. 네.
이 팁이 있던데. 오케이. 네, 발을 넣고 이제 휘젓다 보면 이제 트렁크가 열립니다. 네, 트렁크 생각보다 좀 넓은 것 같은데요.
넓어.
높이는 낮은데 넓이가 좀 깊네요. 생각보다 깊고 폴딩 되죠?
이게 지금 놀랍게도 지금 이거 신차여서 아직 이것도 다 정리가 안 됐습니다.
완전 새 차네요. 밑에 수납 공간 생각보다 좀 있네요.
예, 타이어.
예. 타이어 공기압을 넣을 수 있는 키트가 있고, 저거 비상용 키트 등등등. 생각보다 밑에 수납 공간은 넓습니다. 네, 이렇게 외관 간단히 둘러봤고요. 실내로 가겠습니다. 야, 근데 확실히 이 디테일이 이쁘긴 하네요. 여기 LED 이제 싹 나오고 메르세데스 벤츠. 네, 딱 이제 차에 탈 때부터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. 메르세데스 벤츠. 나는 벤츠를 타고 있다. 강력하잖아요. 실내 여기도 많이 S클래스를 닮아 있네요.
이야.
확실히. 이런 여기 문짝 보면 신형 S클래스랑 많이 닮아. 여기 ambient 되게 이쁘게 잘 들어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게 신형으로 바뀌면서 ambient가 좀 노출식이 많아졌어요. 예전에는 비노출식이 많았는데 노출식이 좀 많아지면서 이제 실내가 좀 사제로 튜닝한, 사제 ambient 튜닝을 한 차 같다. 그래도 이쁘다 실내는. 네. 핸들 이뻐요. 핸들 생각보다 가죽 질감이 괜찮네요. 이게 AMG 라인이면 이말 잠자리 핸들이라죠. 잠자리 핸들이 들어가고, 실내 탔을 때 기본적인 인테리어는 보면 되게 이뻐요. 근데 확실한 거는 신형으로 바뀌면서 다 터치식으로 바뀌었어요. 버튼이 없어요. 물리 버튼이 없어요 여기.
그거 물리 버튼 맞아.
아니 물리 버튼이 많이 없어진 거지. 옛날에는 뭐 에어컨하고 이런 거 있었는데 지금은 뭐 다 여기서 해야 되잖아요.
아직 새 거라서 스티커도 안 뗐다.
자, 972km 탄 신차거든요. 계기판, 이거 그 계기판도 되게 이쁘네요. 야, 근데 이거 옆에 근데 확실히 옆자리 탄 사람이 확실히 약간 좀, 아, 그래도 비싼 차 타고 있구나 라는 걸 좀 쉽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<laughs> 이 운전석에는 뭐가 없지만 조수석에는 죄다 삼각별이에요. 네, 죄다 삼각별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이성을 태운다. 바로 이제 장가 가는 거죠. 장가 가는 거죠. 많이 바뀌었어요. 전장은 이제 일자로 모니터가 쭉 이렇게 돼 있었는데 분할이 되면서 확실히 좀 깔끔해졌어요. 아, 근데 형 이거는 써봤는데 어때요?
죄송해요. 트렁크를 음성으로 열 수 없어요.
아니 괜찮아요.
이거?
네.
난 좋았어. 적응하니까 안 그냥.
여기가 안 연결이 돼 있어요. 연결이 안 돼 있어요. 이거 좀 신기하네요.
아, 이게
인체공학적. 네. 인체공학적 디자인이에요.
이런 데 소재를 보면 일반 플라스틱이지만 나름 색깔을 입혀가지고 고급스럽게 해놨어요.
왜 여성분들 손톱 이거 해라고 하지?
손도 끓는 거예요?
아, 스크래치.
손도 까는 거. 아, 스크래처.
고양이 스크래치.
네. 네, 밑에 수납함 볼게요.
저거는.
여기는 수납함이 생각보다 작네요?
어,
네, 등을 좀 빼놓고 여기는 수납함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. 수납함이 그렇게 넓지가 않습니다. 이거 한 물티슈 한 2개 넣으면 끝이겠는데요? 이거는. 그 다음에 콘솔.
이거 충전재.
아, 무선. 아, 근데 이거 휴대폰 어떻게 꺼내라는 거예요?
어, 그냥 이렇게 또,
이거 발열 심할 것 같아요. 이 안에 갇혀 있으니까 그 보통 무선 충전기들 이제 발열 심한 것들 있잖아요.
뭐, 안 해봤어.
딱 그런 거 느낌. USB 단자 넣고 C타입 2개로 구성되어 있고 충전기는
C타입 안에 하나 있어.
C타입이 3개 있고 USB 그 시가잭 단자는 아예.
없어, 없어.
아, 요즘 트렌드는 확실히.
원래 옛날에는 이 뒤에 여기 있었거든, 시가잭 그게.
네네. 네, 여기 뒤에 여기 가운데 있잖아요.
근데 이제 없어졌어요.
오.
그냥 뭐.
좁을 것 같아요. E클래스가 진짜 뒷좌석이 좁기로 좀 악명이 높은 차거든요.
이거 운전석 뒤에 타봐야 돼.
운전석 뒤에. 이게 형님 평상시 운전하는 그 포지션이잖아요.
어, 어, 어.
그대로 탑승해 볼게요. 확실히 좁긴 하네요.
음.
좁긴 한데 저같이 이제 키가 작은 사람들은, 제가 키가 1m 한 80 정도 되거든요.
<laughs>
저같이 키 작은 <laughs> 사람들은 네, 갈 수 있다. 키 큰 사람들은 못한다. 네, 확실히 전작 E클래스보다 넓어진 것 같아요. 전작 E클래스가 좀 많이 좁은 느낌이었는데 이거보다 더 좁아요.
와, 이 오빠가 좁았다고?
저 그거 타고 무슨 엑센트 탄 줄 알았어요.
아, 그 시트는 좀 편하잖아.
엑센트. 시트는 좀 편한 것 같아요. 근데 이런 시트들 단점이 있어요. 잘 찢어져요. 이런 천연가죽 시트들. 시트 모양도 이쁘고 되게 좋긴 한데 이런 시트들이 생각보다 잘 찢어진다. 생각보다 가죽이 약하거든요.
아,
이게 만져보시면.
이게 좀 찢어지나 보네.
근데 그러니까 날카로운 것들 이렇게 막 손으로 이렇게 해도 찢어진 정도는 아닌데 막 날카로운 것에 이제 뭐 모든 시트 다 비슷하긴 하지만 이거는 조금 더 잘 찢어지는 재질이다. 그래도 이 차가 한 8천만 원 정도 하죠.
할인 좀 들어가긴 해.
네, 할인 들어가면 한 7천 중반에서 아마 8천 초반대 출고가 될 건데 고민되네요. 그걸 디젤이잖아요. 연비가 좋으니까.
디젤 하이브리드.
디젤 하이브리드
4기통 디젤.
좀 고민이 되네요. 그러면 간단히 주행하면서 차를 한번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확실히 4기통 디젤이다 라는 느낌이 좀 많이 줄어들었어요. 이게 전기 모터가 더해지면서 하이브리드죠? 전기 모터 더해지면서 확실히 조용해졌어요.